오늘 이거라도 성공해야 오늘 잠 잘 수 있습니다.
오케이, 재도전합니까? 오케이, 알겠습니다.
포기란 없다.
오케이, 한 번도 해보지 않은 무게인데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자, one 알엠이니까. 반갑습니다. 룡하디입니다. 자, 오늘은 벤치 one 알엠 측정을 어, 실시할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벤치 one 알엠을 함께 할 저희 게스트들을 한번 모셔봤습니다. 자, 바로 첫 번째 게스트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저는 이제 룡하디의 십 년지기 고등학교 동창이면서 이제 헬스 제자인 헬린입니다.
어, 예, 반갑습니다. 그러면은 운동 구력이 혹시 얼마나 되죠?
저는 이제 팔월부터 시작해서 이제 이 개월 했고 이제 한 만 삼 개월 차 접어들고 있습니다.
아, 삼 개월 차에 헬린이의 이 one 알엠 한번 측정해 보도록 할 겁니다. 혹시 목표 one 알엠 있, 있는가요?
오늘 목표는 일단 높게 잡고 왔는데 구십 킬로그램로 높게 일단 잡았습니다.
<laughs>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우리 헬린이의 one 알엠 한번 측정을 해보고 거기에 플러스해서 제 것까지. 네, 그러면은 두 번째 게스트, 두 번째 게스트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간단하게 혹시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아, 예, 저는 룡하디의 고등학교 동창 오랜 친구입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혹시 운동 구력이 지금 혹시 얼마나 되죠?
운동을 꾸준하게 한 적이 없어서 총 경력으로 따지면 일 년 미만 한 십 개월 정도 된,
아, 십 개월 정도, 일 년 미만. 아, 그러면은 오늘 벤치 one 알엠 측정을 할 건데 혹시 어느 정도 목표가 있습니까?
저는 칠십 킬로그램만 들자 이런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 아, 예, 칠십 킬로그램 목표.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바로 one 알엠 측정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자, 사십 킬로그램 가겠습니다. 자, 육십 킬로그램입니다. 육십 킬로그램. 자, 견갑 모으고 하나, 둘, 오케이. 아주 깔끔했습니다. 하나, 오케이.
아, 이지.
이지. 오케이.
들어.
온다.
오케이, 하나, 오케이. 아, 깔끔합니다. 팔십입니다. 팔십.
하나, 둘, 셋.
오케이, 하나, 오케이. 아까 목표가 칠십이었는데 자, 목표 이상을 도전합니다.
그러니까 하나, 둘, 셋.
아, 아, 아쉽, 아쉽습니다.
이거 잡는 거 맞지? 잡아야 되는 거 맞지?
한
아니, 할 수 있었나?
자,
할 수 있었나?
번 더, 한 번 더 좀 이따가.
오케이. 자, 좀 휴식, 휴식을 좀 길게,
아웃 들어오고.
아니, 우리 너무 휴식을 안 했어.
네, 좀 휴식 좀 취했다가 어, 실시하겠습니다. 자, 집중하시고, 자, 팔십 킬로그램 재도전 가겠습니다. 팔십 킬로그램 재도전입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까비. 아, 올라와, 올라와, 올라오다가.
아, 아.
아.
<laughs> 자, 칠십오 킬로그램 재도전 가겠습니까?
어, 예, 칠십오 킬로그램로.
오케이, 칠십오 킬로그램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자, 아까 팔십 킬로그램 실패해서 칠십오 킬로그램. 자, 칠십오 킬로그램 소감 한번 얘기해 주세요.
아, 아, 나온나, 씨. 나온나.
<laughs>
하나, 둘, 셋.
화이팅!
아, 이지, 이지.
오케이, 클리어.
아니, 팔십 될 것 같아.
거기 거의 가볍게 들었는데?
자, <laughs> 자, <laughs>
팔십 한 번 재도전 다시.
아, 역시, 역시.
재도전합니까? 오케이, 알겠습니다.
포기란 없다.
오케이. 어우, 확실하게 이 신발까지 벗고 이제 한, 합니다. 자, 칠십오 킬로그램 성공 후에 팔십 킬로그램 도전해 보겠습니다. 어, 충분한 휴식을 가지고 어, 진행을 어, 합니다.
하나, 둘, 셋. 아, 아, 깜짝 조금만 오버스가.
아, 아쉽습니다. 아쉽습니다.
아, 왼손 올라갔는데.
아. 자, 헬스 십 개월 차 원알엠은 칠십오.
아, 저...
<laughs> 예, 칠십오. 자, 칠십오 인정하십니까?
예, 인정, 인정합니다. <laughs>
자, 헬스 삼 개월 차 헬린이의 구십 킬로그램 도전.
네가, 네가 고개 끄덕이면 들어줄게.
아까 목표했던 키로수죠. 자, 헬스 삼 개월 차.
어? 안 돼, 안 돼.
<laughs> 아, 야, 실, 아, 목표, 예, 어, 잠시 좀 더 휴식하고 했다가, 예, 재도전.
어, 됐다. 아, 실패네요. 아. 다시 재도전 한 번만.
조금 이따 재도전.
원코인.
구십 킬로그램 재도전 가겠습니다. 자, 충분한 휴식을 했기 때문에 어, 실시하겠습니다.
아씨, 떨리는데?
자, 견갑 더 말고.
더 말아. 하나, 둘, 셋.
오케이, 화이팅!
어! 아,
안 올라가네요.
아, 자, 구십 킬로그램 실패.
실패.
자, 팔십오 킬로그램 도전해 보겠습니까?
팔십오 다시 도전. 도전해야죠.
오케이, 팔십오 킬로그램.
팔십오.
자, 보조. 최보조, 최보조. 자, 아까 구십 킬로그램 실패했는데 팔십오 킬로그램.
오늘 이거라도 성공해야 오늘 잠 잘 수 있습니다.
오케이.
잠 못 잡니다 오늘 이거 실패하면.
<laughs> 자, 팔십오 킬로그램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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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Up, up, up. 우와. <laughs> 대박. 이야, 성공, 성공.
어!
이야, 축하합니다.
와, 이건 세다.
다음에 구십 할 수 있도록.
오케이.
다음에 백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원 알엠 팔십오 킬로그램. 오케이. 헬스 삼 개월 차 원 알엠은 팔십오 킬로그램입니다.
팔십오 킬로그램. 어.
자, 백 킬로그램 가보겠습니다.
마리리.
자, 백십 킬로그램 한번 가보겠습니다. 백십 킬로그램.
자, 소감이 어떠신가요?
백십 킬로그램 한 번도 해보지 않은 무게인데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자, 원 알엠이니까. 어, 야, 안 돼.
자, 오늘 백이십 킬로그램까지 얘기를 하셨는데 백십에서 이제 실패하셨는데 재도전 하실 의향이 있으신지.
<laughs> 네. 백십 킬로그램를 한번 재도전해 보겠습니다.
백십 킬로그램 재도전, 알겠습니다.
네, 백십 킬로그램. 아, 죄송합니다.
일단 휴-, 휴식. 십오, 십, 이십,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사십오, 구십, 백십입니다. 백십.
딱 찍고 바로 가자.
룡하디의 백십이 차 시기.
하나, 둘, 셋. 어, 어.
됐다, 됐다.
아, 나이스, 나이스.
오, 이 굉장히 이 스릴감과 이 성취감이 엄청나네.
어, 이거 끝까지 뽑으셨어요.
아, 감사합니다.
예.
예, 백십 킬로그램 성공.
백십오 성공한 룡하디 백십오 도전.
백십오. 어, 혹시 한번 찍어주시면.
이십 킬로그램, 십 킬로그램, 십오 킬로그램, 이 점 오 킬로그램. 백십오 킬로그램입니다.
오케이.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자, 팔십입니다. 팔십.
아, 팔십.
이지. 자, 백십 킬로그램입니다.
백 킬로그램.
아, 백 킬로그램입니다. 아, 백 킬로그램입니다. 자, 백십 킬로그램 도전입니다. 백십 킬로그램 클리어. 이야. 백십 킬로그램.
아, 나이스, 나이스.
자, 백십오 킬로그램입니다.
하나, 둘, 셋.
아, 실패하였습니다. 자, 백십오 킬로그램 <laughs> 실패.
아, 지금 지금 제, 자, 제 자신에 대해서 너무 화가 납니다.
자, 다음 이 차 시기 한번 도전해 보시겠습니까?
예.
오케이, 도전.
한 번만 더.
자, 백십오 킬로그램 이 차 시기 가겠습니다. 아, 안됩니다.
안 됩니다.
자, 로카디의 원 알엠 백십 인정하십니까?
아. 예, 백신 인정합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은 로카디의 원 알엠은 백십. 오늘 우리가 벤치 프레스 원 알엠 측정했는데 오늘 함께한 소감 한번 얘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laughs>
오늘 친구 룡하디랑 같이 운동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그리고 목표했던 칠십 킬로그램 달성해서 좋았고 다음에는 팔십 킬로그램 성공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다음 컨텐츠, 어, 스쿼트 원 알엠도 혹시 함께 해주실 수 있나요?
예, 스쿼트 원 알엠 필급맨보다 높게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예.
혹시 주 종목이 데드리프트라 했는데, 예, 데드리프트는 혹시 몇, 몇이시나요?
아, 예. 한 백, 백십 킬로그램까지는 들, 드는 것 같습니다.
오케이, 다음에 한번, 어, 검증을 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자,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예, 자, 혹시 오늘 벤치프레스 원 알엠 얼마 나왔나요?
오늘 저는 이제 팔십오 킬로그램.
야, 팔십오 킬로그램.
네.
자, 헬스 지금 삼 개월 차.
네.
어, 지금 몇 번 휴식 가져갔나요?
지금 딱 두 번 휴식했습니다.
아, 두 번 휴식하고 삼 개월 동안 계속 쭉 꾸준히 하, 하셨습니다.
네.
굉장히 대단합니다. 어, 벤치프레스 삼 개월 차 원 알엠 팔십오 킬로그램. 혹시 오늘 함께한 소감 한번 얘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이제 그 삼 개월 동안 나름 열심히 한다고 해왔는데 오늘 처음 얘기했었던 목표는 못 채워서 좀 아쉬운 부분이 있고, 다음에 이런 또 기회가 있으면 꼭 세 자리 찍을 수 있도록 더 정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자, 혹시 다음에 우리 스쿼트 원 알엠도 함께 해주실 수 있나요?
아, 당연 언제든지 그러면 가능하죠.
알겠습니다. 자, 오늘, 어, 너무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아, 아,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오늘 이렇게 친구들하고, 어, 벤치프레스 원 알엠을 측정을 해보았습니다. 저의 기록은 백십 킬로그램였습니다. 어, 저의, 어, 벤치프레스 원 알엠, 스쿼트 원 알엠, 데드리프트 원 알엠을 굉장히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벤치프레스 원 알엠을 측정해보았습니다. 이 백십 킬로그램를 성공했을 때 그 성취감과 그 희열감은 아주 굉장했습니다. 자, 다음에, 어, 스쿼트 원 알엠 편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